좋은 하루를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언제나 기쁨이 넘치는 한 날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이어서 갈라디아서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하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여러분, 이 한 구절 속에서 아주 놀라운 사도 바울의 변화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역사 가운데 예수 만나서 변화되고 새로운 인생을 살았던 수많은 증인들이 많지요. 과거뿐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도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야, 저 사람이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가 저렇게 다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보여주는 그런 산 증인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전하셨던 복음이 뭐길래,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예수님이 내게 어떻게 하셨길래, 어떤 능력이 있길래 그런 변화와 새로운 인생이 가능할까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 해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이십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째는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죽었다는 뜻이지요. 십자가에서 달리신 예수님 많은 고통 속에서 피 흘리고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고통 가운데 가장 참혹한 형벌이지요. 잔인하고 무서운 형벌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 예수와 함께 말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 십자가의 형벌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데 이런 선언을 할까요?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교회를 핍박하는 일에 열정이 있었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사 절로부터 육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정도면 그 시대 상황 속에서 그 사회를 끌고 가는 핵심 중에 핵심인 인물입니다. 무엇이든지 다 이룩했다고 말할 수 있고요. 무엇이든지 다 가진 바 됐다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의 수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의 현대인들이 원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와 목표를 다 이뤘던 사람이기도 했다는 겁니다. 예수 없이도 아무 문제 없이 아주 잘 살 수 있는 사람.
그런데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이 다 얻기를 원했던 이 모든 것을 그는 거꾸로 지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것을 얻기까지 노력했는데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다고 했을까요? 그리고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는 심지어 자신이 여지까지 이룩했던 모든 걸 다 배설물처럼 여긴다, 그런 생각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럽니까? 사도 바울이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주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나니까 교만과 자존심, 권세와 명예를 위해 살아왔던 지금까지의 삶에 어떤 가치도 느낄 수 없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지요. 여지껏 내가 공부해왔던 거, 내가 여지껏 명예롭게 생각해왔던 거, 내가 여지껏 그것 때문에 밤잠 못 자고 그냥 동서남북으로 뛰어다니면서 모으고 가지려고 했던 부귀, 재물 이런 것들, 예수 만나고 나니까 그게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였는데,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였는데 여기에 생명 걸고 딸려왔구나, 이 사실을 지금 깨닫게 되었다는 거지요. 오히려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 훌륭한 재능과 실력을 좋은 일에 사용하지 못하고 있었던 자기 자신을 또 발견하게 되기도 한 거지요. 그러니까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발견한 자신의 모습은, 아니 어찌 내 안에 이렇게 죽어야 할 것들로, 버려야 할 것들로 가득 차 있는가, 이 사실을 지금 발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는 거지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걸 다 던지고 거기서 죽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얘기는 뭐냐 하면 사도 바울은 이제 내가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지요. 자, 자연인으로서 살았던 사도 바울은 그가 가지고 있던 자존심, 그가 해왔던 삶의 이력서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안에 거듭나고 보니까 그것이 가치 있는 일이 더 이상 아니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생명처럼 여겨졌던 것들이 자기 교만함과 헛된 자존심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그리고 살아가는 그 모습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지요. 예수 밖에 있을 때는 자기가 얼마나 교만한지, 얼마나 잘난 척을 하고 살고 얼마나 고개를 뻣뻣이 들고 사는지, 자기밖에 모르고 사는지 그걸 몰랐는데, 그런데 십자가에 달리신 죽음 주님이 사도 바울 자신 안에 들어오시니까 내 죄가 드러나고 내 죄를 고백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 안에 거룩한 영적 변화, 육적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멋있잖아요? 이제 살고 있는 건 내가 아니야. 이제 살고 있는 건 내가 아니야. 과거에는 나였는데 예수님 만난 이후에는 내 안에 내가 주인 아니야. 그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셔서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레스카타라고 하는 심리치료 전문가가 이십 년 이상을 영적 상담 치료자로 일했는데요. 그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책을 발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예수님의 성품을 크게 여덟 가지로 소개를 합니다. 겸손, 온유, 객관성, 긍휼, 소신, 존경심, 사려 깊은 생각, 은혜롭고 지혜로운 언어, 이런 것들을 예수님의 성품으로 분류해서 소개를 했어요. 이게 다는 아니지만 중요한 그 여덟 가지를. 그는 왜 예수님의 성품이 필요하고 중요한지를 그 다음에 설명하면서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우리 인격 속에서 일어나야 할 변화, 예수 만나고 난 이후에 겸손, 온유, 객관성, 긍휼, 소신, 존경심, 사려 깊은 생각, 은혜롭고 지혜로운 언어, 이런 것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안에 내가 살면, 내 안에 아직도 내가 살면 예수님과 함께 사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도 아닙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아직도 내 안에 내 성격이 살고 내 고집이 살고 내 교만이 살고 세상 사랑하는 마음이 살아있다면 아직 예수 만난 거 아닙니다. 아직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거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지금 얘기한 것이 첫 번째, 나는 예수님과 함께 세상의 모든 건 죽었다. 그리고 지금 사는 건 내가 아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 단어를 깊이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 믿고 난 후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라고 하는 이 말 말입니다.
내일 아침에 이어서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는가? 그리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게 내가 아니고 주님이 살아야 되는데 아직도 내 안에 뻣뻣하게 살아있는 이 성격과 고집과 교만과 세상 사랑하는 마음, 세상 즐거움, 이것이 아직도 나를 끌고 다니고 있다고 하면 주님, 예수 믿고 난 이후에 내가 사는 게 아닌데 라고 하는 이 문장 앞에 한없이 한없이 잘못된 마음을 갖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한 변화 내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습니다.